나를 새롭게 하소서. 창세기 32장 22절에서 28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32장 얍복강에서의 야곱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부르실 때 야곱과 이스라엘이라는 두 이름을 함께 사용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언약적 정체성과 새로운 인생을 주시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창세기 1장 27절, 28절의 축복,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죄와 세상 사단 때문에 잃어버렸던 이 축복을 창세기 3장 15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야곱은 이 사실을 붙잡은 언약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성품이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언약을 붙잡으려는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런데도 야곱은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에서를 두려워하고 라반과 가정의 여러 문제들 앞에서 흔들렸습니다. 왜일까요? 은혜를 지속적으로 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야곱을 하나님은 기도의 자리로 이끄셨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질 만큼 매달렸던 야곱의 기도, 그 안에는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 간절한 기도. 축복해 주지 않으면 절대로 보내지 않겠습니다. 언약을 향한 집요한 기도였습니다. 둘째, 사죄의 기도. 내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자신의 간사함과 연약함을 인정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셋째, 믿음의 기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응답을 확신하는 기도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하나님의 계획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야곱을 새롭게 하셔서 다른 인생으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문제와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한 이스라엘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려는 계획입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의 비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회복과 축복을 누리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